아, 진짜 오랜만에 사퍼한다. 맨날 요즘에 마감을 너무 오래 해갖고 사퍼할 시간이 없어요. 이거 그리고 제가 방송 안 킬 때 뒷사퍼를 좀 해서 미아 세컨 궁을 얻긴 했어요. 세컨 궁을 얻었는데 이 궁이 생각보다 너무 느려. <laughs> 제가 저번에 카인 샷건 영상을 올리면서 댓글에 세컨 궁 한 번씩 다 플레이하는 영상 찍어줄 수 없냐 해서 생각은 하고 있다고 그렇게 적었어요. 근데 저번에 내가 미아를 한번 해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씨발 너무 구린 거야. <laughs> 아, 이게 진짜 너무 구려. 미아 궁이. 상대가 그냥 언덕에 올라가면 그건 잡기 힘들지. 그렇다고 궁 데미지가 엄청 센 것도 아니지. 타라는 모르겠다. 하향되고 나서 주변에 하는 걸 못 봤어. 샷건은 되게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. 저 이거 대가리 선물 받았습니다. 이거 해골 대가리 선물 받아갖고 한 번은 해야지. 와, 웨슬리 뭐냐? 진짜 웨슬리의 진심이신데 저분은? 아니 근데 하필 또 휴톤 하니까 에바랑 루이스 있네. 뭐야 저 로포. <laughs> 아니 나 신캔 줄 알았어 순간. <laughs> 아니 로딩 포스터 신캔 줄 알았네. <laughs> 아니 로포 신캔 줄 알고서 뭐야 저거 하고 있었는데. 케니스가 왜 저기 있지? 케니스 방인가?
많이 배웠습니다.
케니스가 방이겠지? 나도 립 먹을래. <laughs> 아잉. <laughs> 많이 왔네. 아, 이게 맞아? 나이스. 아이고, 죽었구나. 아잉. <laughs> 케니스를 맞춘 것 같았는데? 와, 반응 속도 봐라. 여기 아직 있겠지. 아, 와, 뭐야 이 지뢰. 역시 마스터 웨슬리는 역겹구만. <laughs> 아주 더러운 맛이야. 오. 근데 왜 자꾸 저기서 싸우는 거야? 존나 무섭게. 아, 잠깐만. 아, 늦었다, 씨. 문을 존나 세게 부쉈네. <laughs> 얘들아, 그만 싸워. 도망쳐. <laughs> 그만 싸워, 미친놈들아. <laughs> Trooper는 뺏기겠다. Trooper를 먼저 아직도 살아있었구나, 저게. 아, 잠깐만. 이게 잡혀? 마스터 웨슬리는 맛있구만. <laughs> 아, 근데 에바가 너무 생각보다 잘 버텨. <laughs>
부탁드립니다.
씨. <laughs> 에이씨. 이게 뭔. 아, 나 진짜 뭐. <laughs> 아니, 한 대 톡 치니까 그게 밀려나서, 씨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아, 잡기 당해, 다행이야, 다행이야. 뭘 저렇게 싸우는 거야, 근데. 뭐야, 저건. <laughs> 루이스, 뭐. <laughs> 루이스 뭐야? 방금 하늘로 뛰었던데? <laughs> 아, 저 웨슬리가 너무 꼴받는데? 이러면 안 되는데. 어? <laughs> 아니, 벨 존나 세네. <laughs> 아, 지레, 진짜. 나이스. 아, 근데 이런 싸움 오랜만이야. <laughs> 이런 싸움 오랜만이야. 이렇게 한타만 하는 싸움 진짜 오랜만이야. <laughs> 지뢰! 컷! 오케이. <laughs> 오, 가슴이 점점 뜨거워져. <laughs> 이게 사이퍼즈지. <laughs> 이게 사이퍼즈지. <laughs> 어, 존나 재밌어. <laughs> 이렇게 한타만 하는 거 존나 재밌어, 진짜. <laughs> 10분 중 <laughs> 8분. 너무 재밌다. <laughs> 나 여태까지 맨날 들어가기만 하면은 그냥 녹아서 게임이 재미가 없었는데 이렇게 한타를 계속 하면서 오래 버티고 하는 거 너무 오랜만이야. <laughs> 와차우! 아, 잠부했어, 미친! 김오치. 아, 미친놈 아니야, 이 새끼 몇 번 잠부하는 거야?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괜히 살리러 갔나? 죽으려나? 와우! 후! 아직이야, 아직이야. 아직이다. 아, 아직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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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뭐야 이거. 아, 뭐야 이게. <laughs> 믿을 건 핵이다. 믿을 건 핵이다. 아, 나이스. 아니, 근데 왜 이렇게 오래 버티는 거지? 이상하다. 그렇게 레벨 높은 것도 아닌데 진짜 오래 버팀 생각보다. 문 열어! <laughs> 문 열어! <laughs> 문 열어 씨발! <laughs> 문 열어! <laughs> 아, 씨발 에바 왜 안 나와? <laughs> 어딜 감히 이 녀석아. 그렇지. 오, 뭐야 씨. <laughs> 저 그냥 야, 잠잡 키고 그냥 버틴 거잖아 슈아로. <laughs> 와, 뭐야. 데미지는 세다. 에잉. Good. 트로프 잡자 이거. 뭐야, 끝났네? 아, 오랜만에 이렇게 한타만 하는 이 게임 너무 오랜만이야. <laughs> 아, 확실히 진짜 싸우기만 하니까 재밌긴 하네.